오늘 분재연 수업 이 영상을 올려도 될까 많이 고민했습니다. 오늘 장면만 보면 많이 아파 보이죠?
내가 휘고자 하는 대로.
저도 처음엔 솔직히 좀 무섭고 마음이 좀 불편했어요. 그러나 분재에서는 지금의 상처보다는 앞으로의 생을 선택하는 작업이기도 해요. 이 나무를 끝까지 책임질 사람만이 할 수 있다는 선택이라는 걸 오늘 수업을 통해서 느꼈습니다. 오늘의 분재 수업은 소나무 개작을 위한 절단, 몸통 쪼개기, 그리고 뒤틀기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방향 잡아서
누구나 따라하는 작업이 아니라 오랜 경험과 이후의 관리가 전제된 상태에서 깊이 있는 전문가 분재 교육의 기록입니다.
풀리는 각도로 힘을 줘야 돼. 철사가 감긴 방향이 아니야. 힘이. 오늘은 수형보다도 자, 요런 거 이제 굵은 거 꺾는 방법, 그냥 꺾는 게 아니고 이거 톱 보면은 이제 상상이 되시죠. 네. 자, 내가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왔으니까 지금 이 가지가 이걸 쓰려면 얘를 이렇게 꺾으면 안 되겠죠. 이 각도로 와버리면, 이 각도로 와버리면 이 가지가 못 쓰는 가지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얘를 쓰려면 얘가 지금 뒤쪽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여기 기부가 얘는 요렇게 요렇게 오든가 아니면, 근데 절로 가는 거는 계속 지금 모양새가, 아니면 꺾어 내리는 거는 꺾어 내려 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 자, 여기 일자로 한번 파고, 꼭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야. 이런 게 있구나.
이게 중국 그 쇼츠에 되게 많이 나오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엄청 많이 나와.
이건 예전부터, 네, 예전부터 이렇게 했었어요.
진짜 실제로 보네요.
그리고 이게 소나무기 때문에
어머, 세상에.
소나무는 이제 송진 나오죠. 그러니까 송진 나오기 전에 매끄럽게 해주는 게 이면이나 이면 형성층이 붙으면 더 잘 붙겠죠.
와, 도구 나왔다.
아, 이거 말고 돌 힘을 대요. 터지게 하려면 이 반대쪽이 힘 받는 부분에다가 굵은 철사, 이게 이렇게 가는데, 굵은 철사 가지고 이 등으로 쪼개지니까 얘가 틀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거보다 더 두꺼워도 돼요?
네, 너무 두꺼우면 안 돼. 그러니까 오늘 한번 보시라고. 개작이라는 게 물론 수형을 봐야 되는데 오늘은 수형을 보자는 게 아니고 방법, 기술.
아, 일자로 이렇게 되는구나.
이런 데다가 이렇게 힘 받는 부분에 그냥 자꾸만 있어.
네.
요거 가지고 가면 되는데.
밴드를 돌리나?
어.
딱 밀착을 시키는 거. 공간이.
밀착되게.
그 개작하는 그 기술인데 뭐 억지로 이거를 이렇게 안 하는 나무가 좋은 나무죠. 때가 없다 그러면 쇠파이프 같은 걸로 여기다 이렇게 대가지고 걸대를 만들어줘요. 나무에다 딱 묶어버린다고. 그래가지고 여기다 철사를 걸어서 이제 여기서 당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정도에서 고리를 하나 만들게요. 자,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런 도구가 필요한 게 이제 여기 맞추는 거예요.
아, 고리를.
여기랑 물을 지금 이렇게 잡고 있어요.
아.
어디 갔나요?
지금 조금
더.
더.
보시니까 뭐 필요 없지.
예, 예. 더. 송백은 때로는 여기다가 피스도 박아요. 예. 이 진짜 잡을 데가 없다 그러면 피스를 여기다 박아가지고 묶어놔요. 그럼 나중에 피스 풀어버리면 되거든. 빼버리면. 예, 그래서 이제 소나무들은
이주 철사가
것 같지만 되죠.
아, 참.
근데 나무가 불쌍해.
아, 미안해 이러고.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그 밑에 붙었어요. 예, 중간에 좀 떴는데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다가 일단은 기오나루가 이 병원균 균 소독하는 그런 효과가 있잖아요.
세상에.
그래서 기오나루를 저 속에까지는 안 들어가도 돼.
거기다 이제.
이제 얘가 여기서 소나무는 그 송진이 이제 막 흘러나와요. 그러면 여기다 기오나루 하나 해주고,
우와. 바닥 붙었네.
예, 저렇게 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 딱 붙어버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우리가 육안으로 볼 때는 이걸 대놔서, 근데 이제 속에서 몰관이 얼마나 상했느냐 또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이건 거의 제가 해보면 10개 하면 성공률이 거의 90% 이상 돼요. 예.
근데 여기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기오나루 꼭 붙여주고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붕대,
예. 그 다음에 당분간은 그거 있어요. 붕대도 물이 들어가니까 접테이프 있죠?
네, 접테이프로,
자, 기오나루
물 안 들어가게끔.
내가 휘고자 하는 대로 근데 이제 철사가 소재가 좀 그러네. 이건 안 해도 기온화로만 잘 해놓으면 물 안 들어가요. 자, 내가 여기서 곡을 하나 만들겠다, 이 안에. 그러면 이건 너무 얇고 한 요 정도 굵기. 자, 이거를 십자로 찢는 거예요. 이 결대로. 물관은 물관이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오잖아요. 나무가 이렇게 잘리면 죽지만, 이렇게 잘리면, 근데 이렇게 찢어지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자, 그래서 내가 여기 이런 데 이제 고급 비틀고 싶다 그러면, 자, 여기 아래서부터 뭐 상관없어요. 위냐 아래. 대신 상처가, 요 물관이 끊긴 상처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럼 거기서 터져버려요. 그래서 자, 이 상처 피해서, 자, 요 정도에서 일단 해볼게요. 자, 가운데 딱 맞춰야 돼요. 이것도 나무 엄청 괴롭히는 건데.
가운데를 뚫는 거예요, 지금?
네, 일자로 딱 맞춰서 요 정도까지.
쭉 올라가야 돼요. 이거 진짜 잘 맞춰.
그 선 맞춰서 숙달된 조개로부터. 너 가나를 한번 하지 않았나? 굵은 애들은 십자로. 그 목질부를 파괴를 시키는 거야. 목질 그 결만 남기고.
이렇게 타가지고 한쪽 줄기를 거의 죽이잖아요.
그걸 잘 이렇게 해서 꽉 끝에까지 꽉 찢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으면 물관은 안 상한다는 거예요. 물관, 채관은. 채관은 어차피 양분 내려오면 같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갈라놓으면은,
이게 어떻게 안 상하지? 되게 신기하네.
근데 이렇게 옆으로 쪼개지면 죽죠. 물뚝불뚝해지죠.
아. 아니,
그래서 좀 이 잡목에는 안 하는 기술인데, 잡목에 해버리면은, 아, 여기 돌려봐봐, 이렇게.
어머, 잘 돌아간다.
신기하다.
노돌노돌.
그게 아니라 완전히 회전이
어머, 회전이 되는 거구나.
예, 예, 대신에 한번 만져봐봐요.
핸들 같아.
예, 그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자, 붕대 감기 전에 물을 한번 뿌려주는 게 좋아요.
목질부를 다 뭉거뜨릴 수 있어.
이 목질부가 좀 젖어 있으면 훨씬 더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냥 물이에요?
네. 맹물.
물.
실탕만 하면 되죠.
아까도 그냥 물 뿌리.
자, 이렇게 해서 좀 잘라.
더 길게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당겨지.
이 정도면 돼요?
당겨.
아, 당겨지는구나.
아, 이거는 늘어나서,
아, 밴드네, 밴드.
예. 자, 이렇게 해서 시작 부분에다가, 원래 이 붕대는 저 일본 애들이 할 때는 붕대로 하는 게 아니고 라피아라고 그 식물 섬유로 된 게 있어요.
응.
그래서 그걸로 하는데 라피아가 비싸.
음.
그냥 서로 끊어요. 이 봉지 하나 해가지고 한 2만 원 할까 그래요.
있어, 맞아. 어.
왜 이렇게 비싸게 팔아?
비싸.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섬유를 이게 마른 거거든요.
다 하나하나. 네.
섬유질이야.
음.
그래서 요거를 물에다 적셔.
음.
예, 물에 적셔서 한 몇 가닥, 한 네 가닥씩 이렇게 잡고 끝에 맞춰가지고 해서 이제 물에 적시면 이게 조금 부풀어 올라요. 많이는 안 부풀어. 요걸 이제 촘촘히 감는 거야, 이렇게.
음.
그러니까 항상 이 붕대를 감는 거는 이게 힘을 이빨 당겨야 돼. 그러니까 이게 속에가 뜨면은 이게 원래 이렇게 부러질 거를 우리 그 기부스 하는 식으로 이렇게 여기를 그럼 이게 안 꺾이잖아요.
음. 기부스 시켜주는 거구나.
여기 안 터지잖아.
음.
그 원리거든요.
음.
근데 느슨하게 감아 놓으면 이 터지는 힘이 이 힘보다 더 세버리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감을 때는 팽팽하게, 촘촘하게.
음,
그래서 마무리는 그냥 이렇게 철사 감아서 마무리 하시면 되고,
아, 저 안에서 진짜 땡기는구나.
그냥 묶어서 해도 되고, 라피아도 보통 이렇게 마무리해요. 그 다음에 중간에 긴 거 할 때는 새끼 꼬듯이 또 이게 모자라잖아요.
어,
그러면 또 하나 물 묻혀가지고 끝에다가 또 이어서 그 속에다 넣어가지고 안 빠지게 그런 식으로 하는 건데, 자, 이렇게 해놓고 이게 촘촘해야 돼.
음,
그리고 아까 같이 이제 너무 굵은 애들 어디 터지는 방향에 힘을 더 필요로 한다 그러면 이 정도면 크게 상관없어서, 자, 이것도 물을 살짝 적셔주는 게 좋아요.
음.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곡을 줬을 때 잡혀야 되잖아. 그러니까 철사를 또 한번 감는 거예요.
감아요?
자, 요걸로 한번 감고.
오늘의 상처로 이 나무는 앞으로 전혀 다른 수형, 전혀 다른 인생을 살게 되겠죠? 버려질 뻔한 나무가 아니라 시간을 잊고 걸작이 되어가는 나무. 이 작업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저는 감탄이 아니라 존경에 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감히 흉내낼 수 없다는 의미에서요.
당긴 방향이 아니네. 힘이. 자, 이렇게 힘이 안 되잖아요. 그죠? 올라가 버리잖아. 그럴 때는 또 이렇게 내가 잡아놓고, 자, 이렇게 잡아놓고 묶으면 돼.
묶어야 되겠다.
뭐 케이블 타이를 이용하든 뭐 이런 데다가 걸면 되겠죠. 근데 이 얇은 가지에 거는 거는 추천하지는 않아요. 이게 얘가 여기서 힘을 받아버리니까 여기에 굵은 데를 잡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케이블 타이로 해도 되고 철사로 해도 되고 하니까, 그래서 얘는 그냥 눕혀놓고 여기서 가지 만들어봐도 충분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 끝은 다 내려놓는 거예요. 지금 이걸 쓴다는 게 아니고.
그럼 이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돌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미세하게 조정하겠다 그러면은 이거 하나만 남기는 게 아니라 하나만 하면 이제 벤치로 줘야 되는데 그게 보기 싫거든요. 미세하게 조정한다 그러면 안 밀리게 해서 여기서 한 번 더 잡아줘요. 이렇게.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그래 놓고 미세 조정이니까 이제 여기서 또 조정 가능하죠. 이렇게 두 가닥을 해놓으면 자, 이게 충분히 힘을 받죠. 뭐 이런 거는 힘이 안 되니까 다시 철사 한 번 더 감고. 자, 이제 완전 다른 나무가 되잖아요. 그죠? 이제 이런 식으로 나중에 심을 때는 뭐 좀 세워서 심든가 요건 하는
상처를 남는다는 건 가볍게 할 수 있는 선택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작업은 기술보다 책임이 먼저인 일이라고 느꼈습니다. 분재에서는 이런 세계도 있어요. 나무의 생을 다루고 멋을 만들고 그 시간을 기록하면서 보존해 가는 길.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